자, 광장도 잘 보이고요. 굉장히 여유롭게 있는 모습이죠. 부천에 산다는 건 바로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직접 걸어서 새롭게 오픈한 신축 아파트를 보여드릴 거예요. 도보 칠 분 거리인데 벌써부터 걱정되는데, 나 오 분 이상 못 걷는데. 제가 네이버 최적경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이쪽 방면을 쭉 걸어가시면 돼요. 도보 칠 분. 어, 직접 걸어가려고 했는데 힘드네요. 전 삼 분 만에 포기했지만 도보 칠 분 걸립니다. 칠 분. 미안해요.
바까 바까.
지하 주차장 같은 경우에는 일 호선 부천역 아파텔 중에서 탑 쓰리 안에 들어요. 주차장이 지하 사 층까지. 자, 보시면 지하 주차장이 곳곳에 다 시공되어 있고요. 주차장 세대별로 한 대씩 백 퍼센트 나옵니다. 겹주차가 없는 구조인데 어, 개인적으로 색상이 좀 아쉬워요. 보라색. 여기저기 다 보라색이에요. 난 회색이 좋은데. 그래도 장점 중 하나가 층별로 전기차 충전구역이 있습니다. 아직 이거 시공 안 한 겁니다. 시공될 거예요. 어, 여기 있었구나.
바까 바까.
아니, 지하 주차장에서 바로 올라가는 거 보여주려고 했는데 일부러 까먹었네. 같이 올라가야겠는데?
아, 여기 일 층에 열려있잖아요.
어, 그런가?
바까 바까.
일 층에도 이렇게 자주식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장애인 주차구역과 일반 주차장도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따끈따끈하게 새롭게 오픈된 신축 아파트 영상 출발합니다.
바까 바까.
자, 반갑습니다. 건조한 바깥팀장입니다. 거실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철길 조망 보셨나요? 그 말은 뭐냐? 일 호선 부천역 역세권입니다. 여기가 도보로 칠 분 걸려요.
칠 분 걸리는 건 딱 보면 알 것 같은데 그거 뭐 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거요?
네.
짜잔 짜잔. 전체적으로 다 비춰주세요.
아, 오백사 호 안방, 중간방, 작은 방, 거실.
자, 사이즈 체크하셨죠?
아, 네.
사이즈가 적혀져 있습니다.
네.
실제 실측했을 때 정확했어요.
어.
거실 같은 경우에 폭이 삼천육백삼십오, 높이가 이천사백구십입니다.
어.
층고가 일단 높아요. 우문현 천장이 지금 거실부터 주방까지 쫙 되어 있어요. 그리고 조명등 자체가 양옆으로 되어 있고 가운데도 있고 간접 조명등이 안쪽을 메꿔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문이 벽지가 천장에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죠. 이쪽에는 전열 교환기와 빌트인 에어컨이 옵션입니다. 거실 조명 막힘이 없는 걸 확인하셨고요. 여기 일 호선 부천역입니다. 인프라 설명하면 이쪽에 주유소, 이쪽에 상권, 지하철. 이 반대편 쪽에 보시면 제가 인트로 때 보여드렸죠. 재래시장 있고 부천역 있고 주변 상권 너무 좋죠. 부천에서 인프라를 설명하는 것 자체가 좀 자존심 상하는데요. 괜찮습니다. 여기 화성은 아니에요.
화성하고 뭐 척을 진 건가요?
화성팀장하고 사이가 안 좋아요.
바까 바까.
소파홀은 사 인용 소파 놔도 되고요. 아트홀에는 대형 티비 놔도 됩니다. 그리고 템바보드 시공되어 있습니다. 아, 개인적으로 이게 좀 아쉽습니다. 전체적으로 타일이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템바보드가 있는데 어, 한 가지 용서할 수 있는 거, 시계를 인테리어 해놨다는 거.
아, 단순히 그냥 돈 번 게 아니고.
그쵸? 단순히 이것만 있었으면 화가 날 뻔했는데 이것 때문에 제가 웃습니다.
네. 음.
네, 웃음이 없는 아이가 아닙니다.
바까 바까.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순서를 정할게요. 이쪽 삼 번 방부터 보실게요. 제일 작은 방에 들어왔습니다. 사이즈가 어떨까요?
이거 그래도 한 이 점 팔 미터 가까이 나오겠는데요? 길이가?
이쪽이 삼 미터, 그리고 이쪽이 이천오백삼십.
오.
작은 방인데 디피를 이렇게 해놨다는 건 쉽지 않죠.
그렇죠.
그만큼 한쪽 면이 길다는 거예요. 한쪽 면이 열자가 나옵니다.
음.
실크 벽지가 옥색 계열로 들어가 있고요. 반대편 벽면 쪽은 다 화이트톤 실크 벽지로 마감을 해놨습니다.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예요. 냉수, 온수, 전기, 하수도. 그러니까 정확히 여기가 세탁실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철문이 있다는 건 보일러가 있다는 거겠죠.
간짐이나 묵은 짐 놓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벽면 이렇게 산성호재 보니까 이런 게 시공되어 있다는 건 뭐다?
좋은 거다?
결로가 더 좋다.
아.
우러날 확률이 적다. 그리고 창문도 환기창 아주 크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빠까빠까. 자, 이렇게 삼 번 방 보셨고요. 이번엔 메인 욕실을 보여드릴게요. 자, 메인 욕실 장점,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 샤워하기 좋고요.
오.
습식 건식으로 나눠 쓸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건 환기창이 없습니다. 대신 위쪽에 환풍기 시공되어 있고요. 워터건 있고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젠탈 선반에 어울려 수납장까지 아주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게 오피스텔 치고는 화장실이 일단 깊이감 있게 시공을 해놓은 겁니다. 자, 이쪽은 주방인데 일단 나중에 설명하고요. 전실 쪽 앞으로 올게요. 자, 보면 이 벽면 있죠. 장점이 뭘까요?
일단은 전실에서 누가 이제 우리 집이 안 보인다는 거죠.
그쵸, 우리 집이 안 보인다는 구조죠.
네.
그러면 제가 개인적으로 아쉬운 건 전실이 길다. <laughs>
아, 배달 받으러 갈 때 힘들다.
전실이 길어요. 아, 전실이 생각보다 길더라고. 이 정도 사이즈가 나와요.
오.
그리고 전실 폭도 상당히 넓어. 그러니까 배달 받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음.
그리고 여기는 꺾여 있으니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걸음 이상을 걸어 나와야 돼.
그 팀장님 기준에 좋은 전실은 이제 배달 받기 쉬운 전실이죠?
그렇죠. 바로 앞에.
아.
<laughs> 빠까빠까.
<laughs>
<laughs> 자, 전실 크기가 신발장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칸이에요. 그러니까 큰 기준으로 하면 크게 세 칸으로 빠져 있는 거죠. 손잡이도 되어 있고 가운데 행잉형 시공, 밑에 띠용 시공 되어 있습니다. 타일도 아주 잘 시공되어 있고요. 단차도 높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괄소등 버튼 이쪽 벽면에 시공되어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까지 아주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보통 오피스텔 하면 팬트리 공간이 많이 아쉽잖아요. 자, 이 팬트리 공간은 거의 압도적인 사이즈로 나왔어요. 이 방을 빼신다고 하면 진짜 사 번 방?
오. 어, 그러게요. 진짜 알파룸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리고 웬만한 식자재나 주방용품은 다 수납할 수 있을 만큼 충분한 공간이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아기가 있어서 요즘에 자꾸 뭐 싱크대 문 열고 뭐 빼고 막 이러는데 <laughs> 자, 이 문이 있다면 어, 나 개인적으로 너무 부러운 것 같아요. 다 올려놓을 수 있으니까 아기가 이제 손이 안 닿고 밑에는 이제 다른 걸로 채우면 아주 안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도 되어 있다는 건 아주 깔끔한 거죠. 빠까빠까. 주방입니다. 어때요?
오, 주방이 이제 폭이 좀 큰데요, 거기가 디귿자가?
여기가 양문형 냉장고 자리고 살짝 튀어나와도 그렇게 걸리적거리는 건 없어요. 왜냐면 냉장고를 살짝 띄워놓잖아요. 가까이 붙여놓을 수가 없는 구조니까. 동선 좋게 디귿자 모양이고, 아쉬운 건 마찬가지로 환기창은 없는데 반대편이 이제 대면형이 거실이니까 환기창 열고 아니면 위쪽에 전열교하게 틀어놓으면 환기 걱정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후드가 매립형인데 바람이 세더라고요.
음, 아, 그 사이즈 요즘 건 다 세더라고, 이게 또.
어, 요즘 다 세.
예.
그래서 환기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 식탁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상부장 넉넉히, 하부장도 넉넉히 아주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아일랜드 식탁 위쪽으로는 식탁등이 있는데 굉장히 환하고 밝습니다. 방은 강마루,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전실 앞쪽까지 포세린 타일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까 팬트리 공간 안쪽에도 포세린 타일로 마감을 해놨어요. 강마루는 방들만 있다. 포세린 타일도 보시면 엄청 크게 시공을 해놨고요. 가운데 살짝 보시면 줄눈 시공까지 아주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부천에서 최신 아파트 오피스텔 굉장히 많이 찍었잖아요. 마감도 상태를 보면 거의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또 역도 가깝고, 또 퀄리티도 제일 좋고,
그쵸?
음.
넓기도 넓고 가격대가 제일 중요하긴 하죠, 사실.
가격대가 살짝 좀 아쉬워요. 가격은 사억 초반입니다. 다행이에요.
아, 사억 초반.
사억 후반이 아니에요.
아, 사억 후반 아니고.
처음에 사억 후반일 줄 알고 걱정했는데 사억 초반이라는 거. 그 정도면 도전해볼만 하고요. 이쪽이 안방과 이 번 방 있는데 이 번 방. 자, 이 번 방 사이즈가 삼천팔십에 이천육백사십.
어.
삼 번 방과 이 번 방이 실제로 따지면 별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자, 중간방, 그죠?
네.
별 차이가 안 나요.
음, 그러네요.
방 가지고 싸울 필요가 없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실크벽지 마감을 해놨고, 삼 번 방은 화이트톤 실크벽지가 한쪽 면이었잖아요.
네.
반대편에 좀 살짝 색깔이 바뀌었죠. 진한 핑크색과 연한 그레이톤이 실크벽지로 마감해놨어요. 투톤이에요.
아.
어, 자, 그러면 여기 블라인드가 쳐져 있다. 이건 뭘까요?
조망이 어떨지.
저희는 확실하죠? 열어드립니다.
아.
아, 여기 철길이 보이네.
바로 보이는 적이네요.
그쵸. 이쪽이 보니까 서향이에요.
근데 아까 또 괜찮던 게 열면은 차 소리랑 지하철 소리가 좀 나던데 닫으면 바로 조용해지더라고요.
열어볼까요?
잠겨 있어요 지금.
어.
그것도 잠겨 있나 본데 못 열겠다.
아이씨. 빠까 빠까. 자, 이렇게 이 번 방 보셨고요. 이번에 안방 볼 차례인데 여기 가운데 공간 딱 그림만 걸어놨죠? 딱 그림만 거세요. 자, 이번에 안방입니다. 자, 안방에 위에 빌트인 에어컨 들어갔고요. 이쪽 보시면 또 걸어놨죠?
확인해야죠.
확인해야죠. 아, 이쪽은 상관이 없습니다.
음, 아까 거실이랑 같은 view네요.
그렇죠. 철길과는 좀 거리가 멀고 지금 방금 지하철이 지나가는데 소리가 안 났습니다.
음,
이중창 아주 잘 시공되어 있고요. 그 사이즈가 안방이 삼천삼백팔십오에 삼천삼백칠십입니다.
음, 넓네요.
사이즈 괜찮게 잘 나왔고요. 디피를 이렇게 큼지막한 걸 해놨고 멀티공간이 앞쪽, 옆쪽 상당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부부 욕실로 들어가 볼게요. 부부 욕실 제가 다시 나와야겠죠.
어우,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자, 부부 욕실 들어갑니다.
네.
자, 부부 욕실 같은 경우는 위에 환풍기 되어 있고요. 마블무늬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양변기 세면대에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거울 수납장이 있는데 샤워는 약간 힘들 것 같고요. 볼일이나 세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빠까 빠까. 그래도 누군가에게는 희망이죠. 나는 부부 욕실이 없습니다.
저도 없어요.
저 정도 사이즈만 돼도 굉장히 좋아요. <laughs> 저는.
좋은 거예요. <laughs>
왜냐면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아이가 깰까봐 메인 욕실 잘 못 쓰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그러면 참으시나요?
어, 애기 방이 우리는 삼 분 방이에요.
아,
옆에 화장실 있으면 좀 시끄러우면 물 내리면 애기가 깰까봐 조마조마하고 이제 물을 못 내려요.
아.
<laughs> 그럼 안방 욕실 있으면 얼마나 편하겠어.
<laughs> 얼마나 편해.
내가 안방에서 자는데 바로바로 물 내릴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런 게 부럽다는 겁니다. 빠까 빠까. 위치면 위치, 가격이면 가격, 다 괜찮은 가격이 나왔습니다. 집 내부도 넓고요. 팬트리 공간이 생각보다 넓게 빠져 있습니다. 거실 조망 막힘이 없고요. 동선 좋은 넓은 주방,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자리도 완벽한데 안쪽에 팬트리 공간이 거의 사 번 방 수준이에요. 수납 공간이 너무 많아. 사생활 보호가 되는 전실, 깊이감이 상당해서 배달음식 받기에 너무 불편해요. 신발장도 너무 많아. 전실도 너무 길어. 안방 조망도 뻥 뚫려 있고요. 빌트인 에어컨 옵션에 넉넉한 사이즈의 안방에는 부부 욕실까지 준비했습니다. 환기창이 없는 것 빼곤 모든 게 완벽해요. 샤워부스가 있잖아. 일 호선 부천역 역세권에 신축 아파트를 오픈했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이 궁금하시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셔서 하마TV 대표번호 연락주시면 건조 박가팀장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하마티비의 박가였습니다. 빠까빠까. 빠까빠까.